평소처럼 수업을 들으러 무용실에 들어온 학생. 하지만 무엇을 보고 크게 놀라고 마는데요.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학생을 발견한 상황. 당신의 선택은? 일 번 누군가 도와주겠지 하고 자리를 피한다. 이 번 심폐소생술 씨피알을 진행한다.
괜찮으세요, 환자분? 괜찮으세요? 거기 검정 모자 쓰신 분 제세동기랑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.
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. 패드 커넥터를 정렬등 옆에 꽂으세요. 분석 진행 중입니다. 접촉 금지. 제세동 해야 합니다. 충전 중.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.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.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. 중지되었습니다. CPR 시작하세요.